자, 삼성전자 단기 목표가인 10만 5천원을 찍어 주었습니다. 정확하게 제가 이 9만원 구간서부터 10만 5천원 영역까지 올라간다 라고 설명을 드렸고, 그대로 지금 상승 나오는 모습이에요. 하락을 해주고 여기서 박스를 지금 그리고 있죠. 그러면 이 수렴 구간에서 여러분들 위로 올라가 줄 수도 있으나 다시 한번 아래로 떨어져 줄 수도 있어요. 지금 코스피 지수체는 22동 평균선 머리 위에서 저항을 맞았기 때문에 한 이틀 정도 추가적인 눌림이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제가 이 기다리던 구간들 매수를 받을 수 있는 구간들을 찍어드리면 거기서 매수 들어가시면 되고요. 결국에는 조정을 거치다 이 직전 고점을 돌파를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죠. 왜? 지수가 결국에 올라가야 되는데 이 지수를 견인하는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는 올라가 줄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면 우리가 목가를 제가 찍어 드릴 거니까 그 목가를 받아가셔서 거기까지 올라가는지 여부만 확인을 해보시면 된다. 어금니 꽉 깨물고 눈 질끈 감고 기다리시면 돼요. 자, 마이크론 차트를 보시면 삼성전자 차트와 굉장히 유사 쌍봉을 찍고 하락 나오다가 62동 평균선에서 지지가 나온 거예요. 그리고 지금 22동 평균선 저항 영역에 딱 맞았습니다. 그러면 차트가 여기서 한 번 더 꺾여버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삼성전자를 여기서 단기간에 매수를 해가지고 수익을 보는 전략은 맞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봐야 돼요. 엔비디아. 여러분들 엔비디아도 차트를 보시면 항상 고점 영역에서는 쌍봉을 찍어주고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영역에서 지지 캔들이 한번 나왔으나 머리 위로 이동평균선 저항이 굉장히 많죠. 이 말은요, 지금 여기 들어가서 싸울 필요가 없다. 엔비디아가 190불 위로 올라왔을 때 한 번 더 삼성전자 시세가 나와주게 될 겁니다. 그 전까지는 단타 종목들 받아가시고, 또 목표가는 어차피 동일하기 때문에요. 그 목표가 제가 삼성전자 종목명 매수 레인지와 매도가를 딱 찍어드리면 그것만 받아가시면 돼요. 이게 시장 정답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고요. 어렵지가 않아요. 제가 쉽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들 전부 다 알려드릴 거고, 여러분들은 매수가 매도가 받아가셔서 정말로 올라가는지 여기까지 올라가는지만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간단해요. 이번 시간에도 명확하게 삼성전자 익절할 수 있도록 최고점 매도가를 그대로 넣어 드릴 거예요. 2차 폭등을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고, 매번 설명드렸지만 목표가까지 가게 됐을 때 욕심을 버리고 익절을 날려야 돼요. 그 이후에 상승이 나오는 것은 개미들 추격 매수고 포무에 의한 매수기 때문에 반드시 윗꼬리를 만들고 가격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욕심만 조금 덜어내시면 정말 간단하고 깔끔하게 수익을 보고 나올 수가 있어요. 제가 정답지 그대로 넣어 드릴 거고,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클릭하시면 현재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서 좀 내리시고 삼성전자 매수 매도점 공유 체크해 주시고 아래 작성해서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즉시 즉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대응 전략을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어렵지가 않고 정말 간단한 게임이에요. 오늘도 빠르게 어떤 종목들 매매해야 되고 시장이 어떤지 브리핑을 해드릴 겁니다. 코스피를 보시면 지지가 나올 수 있는 박스를 체크해 드렸었고 여기서 단기 반등 나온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러면 지금 머리 위에 22동 평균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맞고 눌렀다가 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당분간 약간의 조정이 나와도 당황할 필요가 전혀 없다. 그리고 기가 막히게 어제는 상승이 나왔었는데 이런 상승이 나올 때 개인들은 매도를 때린다라는 거죠. 그런데 외인과 기관은 어때요? 매수가 들어옵니다. 개인 6천억 이상 순매도를 지금 때린 거고요. 외인들 1,000억, 4천억 매수 들어왔어요. 금융투자도 3천억 매수 들어왔고요. 예상대로 코스피와 코스닥 차트는 움직이고 있습니다. 코스닥을 보시면 88까지는 열어두고서 단타를 쳐도 돼요. 종목 장세가 강합니다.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고 어차피 제가 종목명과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를 다 찍어 드릴 거예요. 단타로 어떤 종목들을 봐야 되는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 여러분한테 뭘 보라고 했어요? 가장 중요한 종목이 뭐라 그랬어요? 사면 이 종목을 무조건 놓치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조정 ABC가 나오고요. ABC로 올려서 마감을 했다. 이 라인을 돌파하면서 강하게 상승이 나올 것이다. 모두 설명을 해드렸었고 그대로 움직였고, 사면은 상을 갔기 때문에 내일도 봐야 돼요. 제가 매수가 매도가 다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노타 무조건 봐야 된다고 설명드렸죠. 분봉을 보시면 제가 어제 여기서 매집을 꾸준하게 들어갔었고요. 올라갈 때도 불타기 매수를 했습니다. 여기서 전량 청산을 했어요. 보여드리면 여기서 매수를 받아서 올라갈 때도 매수를 받았고 전부 다 익절을 했습니다. 그러면 보통은 상한가를 가고 상승이 왔다가 여기서 이런 식으로 털어줘요. 이해되시죠? 지금 그래도 저점을 지켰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하루 털어주다가 올라갈 수 있어요. 놓치시면 안 됩니다. 중요한 종목이고, 더 핑크퐁 컴퍼니 놓치면 안 돼요. 3천억 이상 거래대금 터졌고요. 바닥에서 추세 돌렸죠. 그러면 요거 단타 나옵니다. 이노테크 상 가고 나서 힘으로 말아 올렸고요. 조금 더 지켜보다가 좀 나오면 말씀을 드릴 거고, 스맥도 상 이후에 눌렀다가 그대로 3일선 5일선 영역에서 반등 나왔고요. 수익 보신 분들 매수가 매도가 넣어드리고 그대로 수익 났어요. 축하드리고요. 삼성 에피스홀딩스도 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일봉상 박스 그리고 돌파 나왔기 때문에 추가 상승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뮨온 요 종목도 제가 반드시 보셔야 된다고 설명을 드렸죠. 추세가 얼추 나왔다. 근데 신고가를 썼기 때문에 한 번 더 윗꼬리 만들었다가 이거는 이제 조정을 나올 수가 있어요. 조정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런 데서 잘못 들어갔다가는 큰 낭패를 보실 수가 있어요. 사면 보셔야 되고 한라캐스트 보셔야 됩니다. 14,000원 구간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단타 나와요. 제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넣어 드릴 거니까 그냥 그 시장 정답지만 받아가시면 되고요. SPG입니다. 상승을 세게 나왔다가 5일선 반등 나왔죠. 이런 구간에서 쉽게 돌파를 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횡보를 좀 거쳐주지 않을까. 당장에 들어가기보다는 좀 기다리셔야 돼요. 45,000원 구간을 충분히 여유있게 보셔야 된다. 파두입니다. 파두가 전 고점 영역 돌파했기 때문에 요거는 추가적인 시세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꼭 보셔야 돼요. 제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를 다 넣어 드릴 거니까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코오롱 보시면 상을 세게 한번 가섰죠.
연상으로 힘이 들어왔었고요. 여기서 전부 다 세력들이 털면서 하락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 구간을 지금 박스를 그리고, 그러면 이 박스를 한번 돌파를 했을 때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으나 지금 이 구간 안에서는 여러분들 no trading zone이에요. 매매를 하기에 애매하다. 그래서 이런 구간들에서 잘못 매수 따라 붙으면 강한 저항을 맞고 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위에 남은 이 간격이 좁아서 매매하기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이것보다 더 좋은 종목들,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을 보시는 게 오히려 더 유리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제가 어차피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를 다 찍어 드릴 거고, 여러분들 그 안에서 받아보시고 기다렸다가 매수, 올라가면 청산, 요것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하고 따라만 오시면 됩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전부 다 찍어 드릴 겁니다. 에코프로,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삼성 SDI, 레인보우 로보틱스, ABL 바이오, 두산부터 한화오션, 지금 좋은 종목들이 널리고 널렸습니다. 진짜 이런 장세가 잘 없고요. 절대로 이런 기회를 놓치셔선 안 돼요. 다 잡아 드릴 거고 깔끔하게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 상승 근거까지 해서 전부 보내드릴 겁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하시고 쭉 내리시면은 현재 화면 보이실 거예요. 클릭하시고 아래 작성해서 제출 눌러주시면 확인하는 즉시 즉시 바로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정말 간단하고요. 어렵게 하시면 주식이 어려워지시는데 쉽게 하면 정말 쉬워지는 겁니다. 산길로 가지 마시고 고속도로 쉬운 길로 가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정말 큰 노를 준비해 왔기 때문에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서 나가야 됩니다. 절대로 이 기회를 놓치시면 안 돼요.